안녕하세요, 캄파입니다. 오늘은 플레이브의 앨범깡 caligo 파트 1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블래스트 샵이고요. 샵 되게 빵빵하게 왔네요. 대박. 너무 예뻐. 아, 이거 그거군요. 2군요. 노아, 밤비, 은호, 예준이, 하민이까지 잘 왔군요. 좋아요. 앨범 뱅가드 버전. 이게 lenticular로 되어 있어서 너무 이뻐요, 진짜. 먼저 하민이부터 오픈. 헉! 너무 이쁘다. 플레이브 하트 슈즈참 나왔고요. 하민이 카드 스티커랑 1+1 같이 나눠 먹으러 갈래? 라고. 너무 귀엽다! 이거는 가사집이겠죠? 그리고 하민이 스티커. 귀여워! 포카는 하민이 꾸꾸즈 단체. 첫 바다부터 밤비가 나왔습니다. 시작이 아주 좋군요. 우리 예준이. 오, 너무 이뻐요. 예준이의 색인 파란색이 나오겠죠? 오, 스티커, 가사집, 영화관 통째로 빌렸어. 아, 이거 예준이 거죠? 깜짝이야. 약간 돌멩이 같은 게 나와가지고. 예준이의 아련한 카드 스티커. 가볼까요? 근데 약간 핑크색이네 또? 밤비인가? 예준이? 나 꽤 진지해. 누구죠? 우리 막내즈. 백냥이. 와, 너무 귀엽다. 단체 똑같은 거 나왔네요. 다음, 오! 대박! 진짜 또 밤비야. 오이! 도은호! 오픈. 구성은 똑같겠죠? 스티커, 가사집, 칼국수 4인분의 왕만두? 대단한데? 카드 스티커. 오! 은호! 슈즈참. 분홍색이에요. 그래서 또 밤비 같은데. 먼저 찬우광. 전부 되돌려 놓을게. 헉, 너무 감동적이야. 약간 은호의 멘트에는 감동이 있어. 양양지가 나왔고요. 단체 또 똑같은 거 나왔네? 큰일이다. 샥! 헉, 진짜 밤비야! 밤비야, 너 나 좋아하니? 오케이, 밤비가 또 나왔어요. 밤비. 일단 밤비 스티커, 가사집. 오! 대박, 슈즈참. 밤비 거 나왔네요. 꽃이 말을 하네. 그러게, 우리 밤비는 꽃인데 어떻게 말을 하지? 아름답군요. 카드 스티커. 먼저 밤비. 베리즈! 너무 귀여워. 저는 솔직히 이번엔 이 베리즈가 너무 귀엽다고 생각해요. 물론 다 귀여운데, 어머, 잠깐만. 내 손을 잡아 어디든 갈게. <laughs> 단체! 단체 다른 거 나왔네요. 밤비야. <laughs> 밤비야! 밤비야! 노아. 우리 princess 구성품 있고. 노아! 노아 스티커, 가사집. <laughs> 노아스럽다. 햇살 좋다. 자외선 막기. 뿌이! 귀여워. 잠깐만. 찬우광이 나온 것 같아요, 드디어. 노아. 끄끄지.
찬우광 씨가 나왔습니다. 이야! 이렇게 해서 블래스트 2차 끝입니다. 밤비에게 사랑을 많이 받은 회차군요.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이거 합시다. 포카 앨범. 미공표 yes! 하민이, 은호, 밤비, 노아, 예준이까지 잘 들어있군요. 오! 와, 포카 앨범 생각보다 크군요. 아무튼 까보겠습니다. 약간 매트한 질감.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플레이브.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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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뒤에 너무 이쁘다. 이거 뭐예요? 스티커 하나, 스티커 둘. 이렇게 구성이군요. 오, 밤비야! 어디야? 지금 갈게. 은호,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노아, QR카드. 빠르게, 빠르게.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첫 번째랑 구성이 너무 일치한데? 잠깐만, 무서워요? 무서워요? 저 무서워요? 메이크스타? 무서워요? 바로 갈게요. 헉, 잠깐만. 포카가 똑같은데. 아무튼, 아니. QR이 달라요. QR이 달라요. 예준이가 나와주세요. 예준아, 고마워. 사랑해. 사랑을 합니다. 살짝 불안합니다. 제발요. 제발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너무 이쁜데 이러면 안 돼. 네 번째, 오픈. 오, 밤비야. <laughs> 밤비야. 어디서 많이 본 구성이네 이거. 너무 좋아요. 아무튼 재밌네. 아, 메이크스타가 좀 재밌게 하시는 분들이시네. 이러면 안 돼. 파버렸어. 와, 이거 어떡하지? 메이크스타! 메이크스타! 메이크스타님! <laughs> 잠깐만. 그래서 메이크스타는 중복의 파티였다. 와, 다음. 이러면 안 돼. <laughs> 잠깐만. 이러면 안 돼. 다음 어디 가죠? 또 블래스트. 블래스트 이번에 1차인 것 같습니다. 1차 가볼게요. 바로. 이러지 마, 제발. 약간 메이크스타에 약간 기운이 살짝 남아있어요, 지금. 1차 갑시다. 예준이, 은호, 밤비, 하민이, 노아. 앨범 구성은 아까 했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깔게요. 예준이부터. 오, 예준이 물방울. 지금 뒤가 달라요. 예준이. 오, 블라인. 너무 귀여워. 단체. 드디어 세 번째 새로운 카드죠. 노아. 어머. 노아 지켜줄게. 아, 막내스. 우리 힐링이들 단체. 단체 또 새로운 거 나온 것 같아요. 아니네. <laughs> 쏘리. 유하민이. 잘생겼어. 일단은 하민이가 나와줘야죠. 오! 꾸꾸. 단체. 하민이.
일단 밤비. 오, 예라인! 단체 노아. 은호도 열어볼게요. 오! 전부 되돌려 놓을게. 은호. 오! 노라인! 아, 아름답다. 단체 유하민이. 블래스트 1차 또 끝이 났습니다. 1차 무난했다. 다음 올리브영, 밤비, 은호, 하민이, 예준이, 노아. 아름답다, 아름다워. 포카 앨범 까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른 거야, 다른 거. 찬우광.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랑 여기 있었네. 두 번째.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데자뷰야? 왜? 아니, 왜? 아니, 왜? 왜 이러. 누구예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떡해? 일단 마지막 갈게요. 두 장. 어디야, 지금 갈게. 고마워, 얘들아. 너무 고맙네. 다른 애들 어디 갔어? 와, 이거 어떡하죠? 아, 포카앨범 진짜 망했다. 어떡하냐. 와, 어떡하냐. 오케이, 일단 올리브영 끝. 일단 go, 일단 go. 다음 후즈팬. 후즈팬이 진짜 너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내 거를 가져갔나 싶었어. 아, 카라비너가 있네요. 후즈팬 가볼까요? 밤비가 중복인가요, 여러분? 누가 중복이죠? 어? 진짜? <laughs> 대박! 감사합니다. 은호, 예준이, 밤비, 노아, 그리고 하민이. 후즈팬 이걸 뭐라고 불렀죠? 푸지티브? 푸기티브? 저 영어를 잘 몰라요. 아무튼. <laughs> 아우! 카라비너. 일단 하민이가 나왔습니다. 오! 포카. 포카 떨어지고. 어머. 아, 이런 느낌. 아름답군요. 포토북, 카라비너, 포카, 스티커 5종. 아무래도 메이크스타랑 올리브영에서 망해가지고 <laughs> 쉽지가 않네요. 아, 이거는 전종이 들어있나요? 많이 기다렸지? 예준이가 돌았단다? 돌았단다? 돌아왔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준이가 돌아왔다. 아, 노아. 너에게 대시할게. 받아줘. 오! 밤비, 나 보고 싶었지? 오, 너무 귀여운데? 어머. 많이 보고 싶었어. 잘 지냈지? 아! 눈웃음. 식사하실 때 이거 들고 찍어주세요. 하민아! 렌티 단체. 좋군요. 어머, 예준이 메롱하고 있는 건가요? <gasps> 한노아! 이렇게 태어난 건데 플리의 꿈속으로 가다버려! 예준이 카라비너.
포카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네요. 다르구나. 예준이, 널 위해 준비했어. 갔다 올게. 하, 전투복이야. 밤비, 아까부터 나 쳐다봤지? 미안. 너무 잘생겨서. 아, 미안해. 지켜봐줘. 잘하고 올게. 잘생겼다. 나 지금 괜찮아? 하민아, 너는 얼굴 천재란다. 아, 단체는 아까랑 같은 거네요. 와! 남예준. 와, 너무 좋다. 해산물을 사랑한 제 남예준. 서울. 카라비너 노아. 나 많이 기다렸지? 예준이가 왔다. 노아, 밤비, 은호, 하민이, 단체. 헉, 다른 단체. 오, 너무 이뻐. 남예준, 예. 밤비, 카라비너, 예준이, 노아, 밤비, 은호, 하민이, 단체. 오, 누구예요? 유하민이. 유하민 칭찬 감옥에 가더. 카라비너 은호가 나왔습니다. 오, 되게 골고루 나오는데? 예준이, 노아, 밤비, 은호, 하민이. 단체 누워있는 거 나왔네요. 누구예요? 귀여워. 마지막 카라비너는 노아가 나왔군요. 예준, 노아, 밤비, 은호, 하민이, 단체, 누워있는 단체. 아! <laughs> 밤비야! 잠깐만. 당도 조절 잘못한 죄. 아, 너무 귀여워. 분리 주머니에 가둬! 나쁘지 않습니다. 참 되게 긴 거. 어디야? 이건 너무 대충 왔는데? 여긴 뭐야, 여기? 아, 얘가 U 플러스네. 맞네. 노아, 예준이, 하민이, 밤비, 은호. 간다. 오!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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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잠깐만. 오! 너무 좋아. QR은 하민이가 나왔고요. 밤비, 흑백 밤비, 하민이. 좋아. 좋아. 이렇게 가야지. 다음. 오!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어디야? 갈게! 랑 감사를 합니다. 하민이. 그리고 QR은 우리 리더. 다음. 먼저 QR, 하민이, 은호! 오, 정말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은호. 안녕하세요. 남예준입니다. 다음. 안녕하세요. 남예준입니다. 정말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민이. 약간 살짝 데자뷰가 느껴지지만 오케이. 마지막. 다른 거다. 안녕, 시크. 귀여워. 이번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QR은 하민이가 나왔군요. 살짝 육콕은 뭐라 말할 수가 없네. 오케이. 육콕 재밌네. 다음 위버스샵 갑시다. 위버스샵이 제가 제일 이번에 미공포가 마음에 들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일단은 좋아요. 예준이, 노아, 밤비, 은호, 하민이 만족해. 위버스가 뱅가드를 5개 사면은 미공표 한 세트, 그리고 이거 푸디튜브 하나 사면은 온라인 팬미팅이죠? 응모 전원자 그거. 네, 바로 깔게요. 지금 사담할 시간이 없다. 노아, 막내즈, 단체, 노아!
예준이가 나왔고요. 예준, 노아, 밤비, 은호, 하민이, 단체. 오, 하민이 칭찬 감옥에 가둬. 나 귀여워? 네가 더 귀여워. 잠깐만, 너무 귀여운데? 아, 베리즈! 단체 남예준. 저는 예준이 스탠딩한 모습이 너무 당당해서 좋아요. 하민이. 오, 야타주! 단체. 남예준. 열명 손을 잡아. 우리 밤비, 예라인, 단체, 밤비. 예준이. 오! 이 특유의 냥냥즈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단체, 은호. 위버스, not bad but not good. YG. 일단 포카 확인할게요. 하민이, 은호, 밤비, 예준이, 노아. 카라비너는 하민이, 예준, 노아, 밤비, 은호, 하민이, 단체, 하민이, 유죄. 다음 카라비너, 노아, 예준, 노아, 밤비, 은호, 하민이, 단체, 노아. 카라비너, 예준이, 예준이, 노아, 밤비, 은호, 하민이, 단체. 아, 은호야! 플리를 너무 사랑한 죄. 플리 옆으로 가자! 노아, 예준, 노아, 밤비, 은호, 하민이, 단체, 하민이. 단체가 생각보다 중복이 많은데? 마지막 갈게요. 마지막 카라비너, 은호였습니다. 예준, 노아, 밤비, 은호, 하민이, 누워있는 단체, 그리고 더 은호. 애매합니다. 밤비가 안 나온 게 조금 아쉬운데 오케이, 마마 그냥 그랬다. 다음. 아, 이게 사연이 있는데 알라딘을 사전 주문했긴 했거든요. 제가 그래서 주문했는데 받을 수 있을까요? 근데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쩔 수 없다 했는데 플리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양도를 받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약간 꼼꼼하게 포장해 주셨어요. 플리분들이 진짜 마음이 따뜻해. 와, 대박. 나 진짜 감동. 어떡해 이걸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슬리브에 이렇게 하나씩 다 넣어주시지? 노아, 밤비, 예준이, 은호, 하민이, 밤비. 완전 한국인이 좋아하는 스피드. 밤비, 오, 예라인, 단체, 스타카드, 밤비 나왔네요. 은호, 오, 베리즈! 단체, 샤이닝, 노아, 노아, 오, 야타즈, 단체, 하민이, 밤비, 오, 야타즈, 단체, 밤비. 밤비가 이렇게 기적적으로 밤비 앨범에서 밤비 뽑기 할게요. 예준이, 오, 블라인, 단체, 노아. 마지막 하민이, 오, 마탕즈, 마탕즈! 마탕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단체, 마지막 션샤인 밤비까지 나왔습니다. 애매하이. <laughs> 뭐라 말할 수 없어. 알라딘, 쏘쏘. 마지막 예스24 포장이 깔끔해. 얼빡 진짜 얼굴 얼굴 빡! 예준, 노아, 밤비, 은호, 하민이. 갑시다. 마지막 뱅가드 5개. 예준이 거에서는 뭐가 나올까요? 슈참은 예준이, 예준이, 막내즈, 단체, 찬우광. 은호 앨범 구성은 다 있고 슈참은 은호께 나왔고요. 은호, 오, 메리즈! 단체, 밤비. 오, 밤비 약간 밤비가 저 카드가 진짜 많이 나왔네요. 노아 가봅시다. 슈참은 노아께 나왔습니다. 노아, 오! 냥냥즈, 단체, 찬우광, 찬우광. 슈참은 하민이, 하민이, 냥냥즈, 단체, 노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t bad, but not good. 마지막 밤비 앨범까지. 슈참은 밤비 거. 밤비, 오, 먹네즈, 단체, 오, 예준이. 일단 오늘 앨범깡은 다 끝났고요. <laughs> 아, 나온 거랑 안 나온 거랑 확실하게 정리를 다시 한번 해가지고 교환을 하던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치워주실 분?